저쪽으로 또 이동해야겠네요. 아메치스 작년에 큰아이 들여서 작년 여름에 장마철에 들였어요. 예쁘다. 색감이 예뻐서 약간 보랏빛 나는 색감으로 들였는데 이렇게 잘 커주고 있네요. 이렇게 사방으로 가지를 칠 때는 한쪽으로 이렇게 계속 햇빛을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. 가지런하게 예뻐지라고. 이거는 블루써프라이즈. 요번에 요 조금 긴 화분에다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습니다. 이거는 런뇨니 이꼬지아에 이렇게 크고 있고요. 이것도 이 아메치스가 이렇게 색감을 얘하고 비슷한 색이 되어가네요. 처음에는 색감이 요 런뇨니하고 비슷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물드니까 요 아메치스 요 예쁜 색감으로 자라고 있어요. 근데 카메라가 지금 색감을 그대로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베라하긴스 여기다가 잎 떨어진 거 여기다 뿌려놨더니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. 이거는 청성미인, 예쁘다. 청성미인 이거 얘는 들인 지 얼마 안 되는데 한 2년 겨울을 집에서 났는데 여기 목대에 있던 잎들을 따서 이렇게 잎꽂이 대라고 이렇게 놨는데 이 꼬지가 다 됐네. 그래도 이 꼬지가 된 아이도 있고 안 된 아이도 있네요. 묵은둥이는 보내고, 작년에 장마가 너무 길어서 묵은둥이는 그냥 보냈어요. 그리고 얘도 작년 여름에 잎을 다 떨구더니 이렇게 예쁘게 다시 회복을 했고요. 저 후레뉴하고 같은 시기에 들였던 아이. 요게 커주면 부케같이 이쁜 아이예요. 베라, 아니 얘는 방울복랑. 방울복랑 묵은둥이 그 전에 드린 건데, 가운데도 요 가운데 목대가 하나 있었는데 무름병으로 보내고 이렇게 나머지 3개 목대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. 분갈이를 안 해줘서 이렇게 잎장이 그렇게 안 크는 것 같아요. 내년에나 해줄까 아니면 가을에나 좀 해줄까 봐요. 올해는 좀 늦은 것 같고, 너무 늦게 하면은 여름에 좀 뿌리가 덜 내렸을 때 훅 갈 수도 있어서 가을에나 좀 해볼까 합니다. 요거는 요번에 분갈이를 해줬어요. 풀분에 있던 아이 여기 이쁜 화분에다 이렇게 해줬네요. 이게 원래 피치스 앤 크림 묵은둥이 그 묵은둥이 심었던 화분인데, 이게 황녀라고 이름이 또 예쁜 이름이 있는데 <laughs> 기억이 안 나네. 나무같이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. 목대가 아주 굵어요. 이거 애심 묵은둥이에요.
파랑새, 핑크새가 되어가고 있네요. 보기에는 좀 핑크빛이 많이 도는데 또 이렇게 영상으로 담으니까 블루, 푸른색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뭐 펜타드럼 묵은둥이들. 와, 대장. 여기서는 제대로 화면에 담질 못하겠네요. 거치대에서. 이게 조그마면 바로바로 들어서 이렇게 소개할 텐데, 이렇게 꽃이 이렇게 천천히 이거 요거 보여줘야지. 이번에, 겨울, 작년에 이 백봉이 잎장이 좀 변이가 왔었죠. 트럼펫 핑키 같이 그거 떼어서 잎꽂이, 적심해서 잎꽂이를 했는데 걔는 자구를 안 내주고 다른 잎장, 멀쩡한 잎장들은 자구를 많이 내줬어요. 그 위쪽에 좀 약한, 연약한 잎들은 자구를 아직 못 내주고 있네요. 이 종류 잎꽂이한 거 적심해가지고 그거 이렇게 생장점은 여기 있던 거 여기 상토에다 한번 이렇게 올려놔 봤어요. 뿌리가 요 흙에선 뿌리가 잘 안 나와서 요 상토에다 한번 그냥 묻어놔. 겨울철에 좀 냉해를 입어서 그런가? 이 적심한 요 백봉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와서 이렇게 커졌습니다. 자구 좀 보세요. 요 자구들이 크니라고 위에서 잎장이 자구들이 이렇게 밑에서 목대에서 이렇게 많이 나와서 크고, 요 잎장 위에서는 요 하나밖에 안 나오네요. 좀 보세요. 그냥 잎장이 말라가고 이런 에너지들을 요 밑에 자구들 크는 대로 다 에너지가 가기 때문에, 몰아주기 때문에 요 크는 대로 새 자구는 이제 안 나올 것 같아요. 아이고 아이고. 마른 거는 이렇게 떼어버리고, 아, 이것 좀 보세요. 와, 너무 이쁘다. 야, 이 박화장 봄에 꽃을 아주 노랗게 피워주더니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네요. 예뻐. 이 잎꽂이에서 이렇게 심은 아이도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네요. 이거는 작년에 이렇게 잎꽂이한 아이들, 잎꽂이가 아니라 적심해서 순지르기죠. 순지르기해서 이렇게 심은 아이들이에요. 펜덴스도 잎꽂이한 거고요. 아니, 순지르기해서 이렇게 심은 거고, 이것도 새 비둘기 퇴치용으로 이렇게 여기도 꽂아놨고요. 이 지지대, 난 지지대로도 이렇게 꽂아놨고요. 저기도 이렇게 나무 젓가락 난 지지대로 이렇게 꽂아놨어요. 아, 새들 때문에 예쁜 아이들 키우기 어렵네요. 너무 이쁘다. 색감 너무 이쁘다. 이거는 그치? 동미인이 분갈이를 해줬어야 하는데 요 잎장이 그렇게 통통하게 크질 못하고 있네요. 영양제를 좀 타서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. 네, 요 목대가 아주, 요 모주가 이렇게 목대가 길답니다. 얘가 요 옆에는 다 잎꽂이 아이들, 옥상에도 잎꽂이 아이들이 하나분이 있어요.